다준이가 떠난다는 그 여자. 아, 내가 이제 어쩔 수 없이 덕을 발휘하는 중.
보드를 타고 내려가서 먼저 눈사람을 처치하면 이기는 거다.
오늘 어제 방송 쳐가지고 오늘 좀 많이 밀린 상태인데, 어, 좀 밀리긴 해 오늘.
알았어. 각자 위치로.
어, 근데 어, 개짜증나네.
네. 아, 이거라. 누가 부엌에서 쓰는 도마를 보드 타라고 했어.
아우 아우.
잠깐 타임. 으, 보드로 쓸만한 거 없나? 노트북을 대고 있어. 내 스노보드 다 빌려줄 거야. 응? 아유. 세수대로 타겠다고? 어, 안성맞춤이다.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진짜 시작한다. 준비, 출발. 어, 그래,
아, 정말 개짜증나. 아우, 아우 허리 아파. 야, 와서 허리 좀 주물러봐. 어? 야, 허리 좀 이렇게 해봐.
어, 너 괜찮아. 제대로 받았어. 제대로 받았어. 뭐? 난 가르치는 걸 잘 못해.
아우, 아, 오늘 몇 번째야 이거? 아우 씨.